자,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 예고의 예고로 이어졌었던 로스트아크 모바일 비전 프리뷰 영상이 떴는데 약간 놀랐습니다. 놀랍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요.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좋네요. 일단 저는 예전 G스타 때 가서 사전 체험을 좀 해봤는데 확확실히 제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이게 엔진이 너무 부럽네요. 전투 관련된 부분도 그런데 지금 이 게임에서 가져다주는 이런 몰입감? 이런 것들을 느끼기에는 확실히 좋은 엔진이 가져다주는 만족도가 이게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퀄리티로 게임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 IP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굉장히 설레는 것 같거든요. 보세요, 여러분. 와, 여기 아까 딱 나오는데 또 나름 이게 뽕이 차더라고. 이런 게. 근데 이제 이걸 보는데 이제 여러 가지 걱정이 드는 게, 아니 도대체 토요일 PC판 로아온에서는 도대체 무슨 내용을 발표하려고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영상이 나오나 싶었거든요. 좀만 더 볼게요. 이 뒤에 이제 마을 같은 데가 나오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친숙한 요소들도 나오거든요. 에리아. 여기 얘 지금 아만이잖아요, 여기. 와, 이제 이거 보는데 너무 좋더라고. 물론 이제 이 게임에 있는 originality를 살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선택에 따라서 여러 가지 스토리라든지 분기점이나 이런 것들이 형성되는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이제 로아에서 할 수 있는 핵심 클래스들 플러스 이제 소드마스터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귀멸사라고 하는 이런 오리지널 클래스 같은 것들이 따로 추가가 되면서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 오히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친구가 신규 직업인데 남자 요즈예요. 제 다음 로스트아크의 이제 본캐 후보인데 요즈 남캐. 이 친구가 나와 있는 걸 보면서 우리는 언제 이걸 만나볼 수 있을까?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궁금증이 좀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모바일 전투에서 좀 불편한 요소들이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프리셋이라든지, 그 다음에 알아서 one button으로 다양한 스킬들을 내보낼 수 있는 그런 콤보형 이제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빙들을 도와주는 이런 어시스트 기능.
영역에서는 스마트 길게 눌러 안전한 곳으로 회피할 수 있으며.
이거 이제 보시면은 그냥 알아서 피해지는 거거든요. 이제 뭐 이런 것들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다양한 것들을 해결하려고 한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이제 이 모바일에서만 나오게 되는 이런 오리지널 컨텐츠들도 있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얘가 이제 신규 어떤 이런 오리지널 뭐 시공간을 넘나드는 어떤 레이드 보스라고는 하는데, 여기도 영상 죽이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가지 더 놀랐던 거는 이 AI 도입? AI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한 부분들이 너무 이제 놀랐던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이 마스코트 있잖아요. 예. 얘가 이제 우리랑 AI로 이제 그런 기본적인 대화를 할 수 있대. 근데 뭐 사실 대화라기보다는 제 생각은 게임에 있는 뭐 불편한 사항이라든지 인게임 피드백을 좀 더 이제 접근성 좋게 할 수 있는 뭐 이런 기능으로 이 친구들을 사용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이제 그 AI 기술을 기반으로 시연되는 영상들을 보면은 이제 인게임에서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뒤에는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이 내용은 각자 띄운 여러 가지 그런 이미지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물론 예시겠지만 이런 것들로 이제 게이머들끼리 이런 어떤 만찬 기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이런 것들 이용할 수 있나 봐. 이런 것도 있고, 이미지 띄워서 모델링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놓는 건가 봐요. 이런 기능을 현재 이제 뭐 생각하고 있다, 뭐 이제 이런 거겠죠. 여기가 아마 이제 폭죽일 거예요. 폭죽. 불꽃놀이. 쏘면 이제 이런 느낌의 기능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AI 염색 기능인데 은색 철 느낌, 짜잔, 요렇게 검붉은색, 짜잔, 요런 식으로 하늘색 아지랑이. 와, 씨, 이런 거 대박이지. 편하잖아 뭔가. 자, 그리고 여기도 진짜 레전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로스트아크 영지 같은 시스템인데, 대리석 바닥. 짠. 와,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놀랍더라고. 너무 이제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그래서 이제 뭐 이런 다양한 컨텐츠에서 뭐 영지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캐릭터의 상호작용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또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
좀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되게 좋았고, 이제 전반적인 일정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긴 해요. 이제 여기 나올 텐데 지금 예전 G스타 있었죠. 그 다음에 지금이 비전 프리뷰고 10월에 CBT가 지금 준비가 돼 있대요. 10월에 CBT. 그리고 나서 쇼케이스라고 이제 가는 거다 보니까 뭐 아무리 생각해도 빨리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차피 뭐 이제 10월에 CBT 하면 여러 가지 뭐 수정하고 이제 이럴 거면은 적어도 한 개의 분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제 생각에는 내년은 넘어갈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좀 들긴 드네요. 아무리 빨라도 이제 뭐 연말 느낌이기는 했었는데, 어쨌든 근데 이제 2025년 10월에 close beta를 예정하고 있다니까 아마 이 안에 있는 피드백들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수정하는데 뭐 시간이 걸릴 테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획을 잡고 있기는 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이 화면을 보게 되더라고요. 어떤 화면이냐면, 이게 로스트아크에서 Q&A 같은 거 할 때 이제 키워드 띄워놨던 그런 포맷인데, 굉장히 좀 그리웠던 장면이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어느 정도 준비를 해온 답변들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일 진하게 물어봐야 될 부분들, 예민한 부분들은 좀 이렇게 잘 피해가시는 느낌이더라고요. 답변을. 뭐 BM 방향성이나 이런 것도 사실 저희가 뭐 성장 체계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잡아야 돼서 자세한 건 close beta 이후에 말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예고를 하셨어요. 예고를 하셨고, 뭐 이제 모바일 조작 관련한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여러 가지 검토 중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뭐 좀 좋은 퀄리티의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현재 이제 노력 중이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로 이제 이런 걸 채운 것 같아요. 뭐 개인적으로는 이게 눈요기가 확실히 잘 되네요. 여기 보면 이거 이번에 나온 그 오리지널 캐릭터 소드마스터 관련한 그 이제 행사장 영상인데,
우리 소드마스터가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근데 표정이 너무 풍부한 게 부럽다.
외형뿐만 아니라 전투 액션도 많이 발전을 했고요.
너무 이쁘다, 커마.
내일 비전 프리뷰 플레이에서 리뉴얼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 로스트아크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인게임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뭔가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나 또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PC 버전을 많이 앞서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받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있잖아요. 이게 아니 이거 이 정도면은 토요일 로아온 때 엔진 업글이라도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생각보다 굉장히 때깔이 좋게 나왔어요. 특히나 이런 컨텐츠 트레일러 있잖아요. 티저 이런 거. 와, 이런 거 보는데 와, 이게 솔직히 별 생각 없이 왔는데 너무 기대가 되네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예고의 예고로 사실은 굉장히 그 이야기가 많았던 게임이지만 이런 퀄리티적인 측면에서 유저들의 감탄을 자아냈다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씁쓸한 기대감을 남기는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로아 PC 버전도 분위기가 되게 좋았으면 와 막 이랬을 텐데 굉장히 분위기가 지금 약간 서로 좀 이게 교차되는 어떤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좀 복잡한 마음으로 이 프리뷰를 봤던 것 같고, 이거 진짜 큰 거 오는 거 아니야? 근데 PC 버전 로아? 이거 뒤에 바로 로아온 일정인데, 예, 어떨지 모르겠네. 아니 퀄리티적인 부분만 보면은 사실 PC 로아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의 퀄리티잖아요. 지금 영상만 봐도 와, 어쨌든 오랜만에 로스트아크라는 IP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또 다른 방면으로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다가왔던 이런 행사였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해지는 상황이네요. 막상 내일부터 이제 플레이 관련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좀 이제 뭐 행사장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그런 후기들 이제 이런 것들 좀 느껴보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날도 당장 로아온이 있으니까 그때 펼쳐지는 내용들이랑 잘 또 정리해가지고 향후 계획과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 좋네요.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바.